네, 안녕하세요. 귀농과 호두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2024년 5월 16일입니다. 오늘 제가 세 번째 영상 촬영 중인데요. 일단은 제가 개심자연형으로 올해 1차 전지전정한 거 결과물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앞으로 지금 어떻게 나오는지. 지금 자른 거 보이시죠? 자른 거 잎 조금 2, 3일 전에 방지해서 지금 아주 깨끗해요. 원래는 보시죠, 깨끗하죠. 원래는 전지전정 하고서 방지하려고 했는데 탄저 초기현상이 약간 보여서 아예 세우려고 2, 3일 전에 방지하고 지금 전지전정한 거 많이 잘라냈죠. 아마 이제 탄력받아서 확 클 거예요. 이제 보시면은 많이 잘라냈죠. 지금 보시면 이런 거 같은 경우도 거의 한 4, 50cm 될 거예요. 이런 거 다 잘라내는 거예요. 남길 것만 딱 남기고 자르는 거예요. 이렇게 한번 쭉 보여드리고 이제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이 나무 같은 경우 몇 가지 샘플을 보여드릴게요. 지금 많이 잘라냈죠. 여기 보시면은 많이 잘라냈는데 여기 과실 착과된 것도 이것도 아마 남겨놨으면 컸을 거예요. 지금 보시면은 한 개, 두 개, 세 개 남기고 다 정리했어요. 다 바짝 자르죠. 그리고 상단일 거예요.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지금 한 3주 지나면 1m 클 거예요. 그럼 제가 강전정 할 거예요. 강전정을 하면 다시 3m, 1m 크거든요. 최소한 1차 결과지, 2차 결과지까지는 만들고 제가 분양할 거예요. 맘만 먹으면 3차 결과지까지 만들 수 있는데 그러게 되면 목대가 너무 굵어져서 제가 굴착기가 힘들어서 일단은 2차까지 해서 이게 1년 자라고 2년 자라고 3년 자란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고 나서 그렇게 분양해서 바로 과실 착과될 수 있게끔 아마 식재 후 다른 농장에 가서 식재 후 한 2년차 되면 거의 수꽃 다 나와요. 지금 보시면 위에는 올릴 거예요. 위에 쭉 올릴 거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. 3개 남기고서 쭉 올려요. 여기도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보시면, 그리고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하나, 둘, 여기 세 개, 네 개인데 이렇게 쫙 뻗을 거예요. 그럼 1m 되면 또 자를 거예요. 확 자를 거예요. 해서 옆으로 확 퍼지게끔 이렇게 만들어 줄 거고, 이런 나무도 그렇게 만들어 주겠죠. 이런 나무도 지금 보시면은 많이 잘라냈어요. 아마 3주 정도 되면 쫙 커 있을 거예요. 쫙 커 있을 거예요, 지금요. 여기 이런 거 같은 경우도 밑에가 확 비게 만들어 놨죠. 그리고 이렇게 딱 남겨 놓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벌써 이것도 한 거의 50cm 자랐죠. 그렇게 되면 3주 정도 지나면 1m 클 거예요. 그렇게 위에도 올릴 거고, 그렇게 되면 아마 임야라든지 이런데 제2년생 임야에서 한 심은 지 한 3년 된 정도만큼 성장하니까 그렇게 해서 일단 오늘 제가 전지전정한 거 보여드렸고, 제 내용이 도움이 됐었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, 쭉 보시면 다 밑에 다 정리했죠. 밑에 정리했어요. 예. 제 내용이 도움이 됐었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